그러면은 중앙은 뭐 포인트가 많으니까 접어두고 이쪽으로 왔을 때,
야, 이제 네트에 왼쪽 왔을 때, 공격수 쪽으로 왔을 때, 네.
근데 이쪽으로 왔을 때 붙으면은 또 포인트 내기가 이쪽 짧은 A랑 발바닥 비비기 뭐 그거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쪽이 좀 떨어졌을 때 B를 찰 수 있는 공에서
네.
B를 찰 수 있는 공에서 이렇게 찬 후에 그러면 이제 좌수비랑 공격수가 지금 엄청 쫄아 있단 말이야.
네. 네. 네.
네. 그러면 연타를 넣는단 말이죠.
네.
근데 사실상 이렇게 해서 연타는 누가 잡으면 세터가 잡잖아요.
네.
세터는 나랑 공격수가 찼는데 등지고 차니까 겁을 안 먹어.
네. 네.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후다다다다닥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미 아마 붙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지. 연타만 보고 있는 거지.
네. 네.
요거 보고 있는 거야.
예. 예, 등만 치면.
근데 만약에 연타를 탁 넣는데
네. 잡았어.
세터가 와서 잡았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오케이. 여기 뜨면은
네.
안쪽으로 살짝 접어서 세터 쪽으로만 툭 치면은 역모션이 걸리겠구나 라는 거를 해야 돼.
예. 네. 네.
안축 접어차기지.
네. 네. 안축 접어차기.
그러니까 전제 조건은 뭐다?
세타가 붙는 걸 확인하고 먼저, 그러면 아, B를 먼저 차고.
아니지. 전제 조건은 B를 쳐야지. B를 치고 겁을 먹게 만든 후에
네.
그 다음에 연타를 한번 차주고, 연타를 한번 차주고, 요걸 잡았다면은 오케이.
네. 네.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안축 접어차기.
그렇지. 그러니까 요게 조금 고난도 기술이긴 한데 보통 요렇게 잘하는 선수들은 다 차요.
아, 예. 네. 이게 발목으로 꺾어서 차는 거예요?
한 번 더.
아니면은, 예.
그러니까 이제 스윙 반경을 쓱 들어가면서 바깥쪽으로 훅 돌려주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안축 이렇게 봤던 게 일로 반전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려면 아까 전에 설명했던 A킥 훅 도는 디딤발을 옮겨줘서 이쪽으로 끌어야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회전이 좀 많이 되는데 일단은 단순하게 공의 이쪽으로 안쪽으로 접어찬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 돼요.
끌어서 차는 느낌? 예. 찬다. 예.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B를 한번 차고, 그 다음에 연타를 한번 똑같은 모션에서 놓고,
차고, 예. 네. 같은 모션에서.
예.
꺾어차기.
접어차기.
요거는 세게 찰 필요가 없어요.
예.
방향만 틀어주면 점수.
예.
예.
이러면 이제 토스랑 심리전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심리전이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이제 상대방 토스는 이 공격수가 접어차는 게 있다 생각하고, 예.
예. 못 들어오지. 그때 또 연타가 먹힌다는 얘기지.
그쵸. 그럴 때는 이제 다시 연타로 하고, 들어오면 다시 꺾어차기, 접어차기 하고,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고, 요게 지금 세터만 속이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안축을 찰 때도 여기서도 1, 중앙 2, 3 나오겠죠.
네. 네. 3, 예.
여기서도 접어차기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포인트가 1, 2, 3가 나온다는 얘기네.
요거는 다 나오는, 가운데 거리가 있기 때문에 다 나온단 말이지.
네. 예, 예.
요거를 접어차면은 많은 득점을 낼 수가 있어요.
예. 예.
요거는 그냥 우수비한테 차준 거고,
네. 일단 우수비한테 한번 보내놓고, 그 다음에,
보내놓고 조금 우수비와 세터 사이를 공격하는 거죠.
예. 오, 예, 예.
여기.
사이, 네.
이게 애매한 포인트야. 그래서 요런 걸 툭툭 꺾기 시작하면은 점수 득점 확률이 조금씩 높아져요.
네.
그리고 수비들이 그러니까 골반 틀어쳐서 치고 B모션에서 안쪽으로 치면은 공격 각도가 쫙 벌려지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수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눈이 싹 보여.
네.
근데 이런 기술이 없으면은 운영하기가 사실상 조금 힘들지.
네. 네. 이게 이제 족구 공격수가 수비수들하고 이제 심리전을 하면서 이제 운영하는 방법이란 말씀이시죠.
근데 이제 이런 기술이 없으면은 심리전 같은 건 없어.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지는 게 뭐냐면은 아무리 세게 쳐도 다 미리 다 그 자리 가고 계시고, 연타를 넣으려고 해도 이미 엉금엉금 다 와서 다 그 자리에 계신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떻게 해서 맨날 이제 혼나기도 하면서 이제 족구를 배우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익혀야겠죠?
네.
일단은 직선타는 저번에 레슨이 나갔기 때문에 오늘은 안쪽 접어차기를 좀 해볼게요.
네. 네, 접어차기.
네, 그래서 영상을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홍관장님 변화하는 모습 좀 보여주면서 영상 좀 마무리하는 걸로.
네. 네.
오케이, 다시.
알겠습니다. 예.
당연하지. 내리 찍어. 그렇지. 멀리서 쳐야 돼. 네트 안쪽으로. 그렇지. 톡톡만 꺾어도 돼. 나이스. 나가도 좋아. 좋아. 세터 앞에. 그렇지. 그렇지.
아, 높은 포인트 있어야 되네.
그렇지.
B 한번 가볍게. 나이스. 자, 접어차는 거 한번. 그렇지. 중앙 한번. 그렇지. 자, B 한번. 나이스. 자, 접어차기 한번. 다시 한 번 더. 자, 접어차기 한번. 자, B 한번. 나이스. 자, 접어쳐서 끝내. 아, 실패. 못 접었어.
다시.
하나 더. 접어쳐서 끝내. 됐어. 점수.
택시 아저씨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써먹어봐요. 뭐 실수 많이 할 거야. 예.